안 중요하니까 죽어도 돼요.
이런.
세가 살짝 뒤에.
오케이 오케이.
재혁이 형 좀만 더 앞에 앞에.
나 이거 전력 분석 당한 거 같은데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근데 내가 던지라는데 못 던지지.
태준이도 태준이도 그쪽 그쪽 좀 뒤로. 오케이 오케이.
너무 앞에서 치는데 상부볼 위에서 떨어져가지고 뒤에서 쳐야겠네. 잡아놓고 치는 게 낫겠다. 그러니까 들어올 땐 스트라이크인데 휘둘 땐
빠짜짜.
난 바깥쪽을
캐쳐 집중.
카운트 너무 좋다.
아이, 구달 구달.
Nice block nice block.
중요할 줄 알았지. 그래서 볼락했는데.
여기 야수 집중.
오케이, let's go, let's go.
개 아깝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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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 좋아.
고생했다 근데.
아, 빠짜짜.
Nice nice ball nice ball.
아, 스트라이크 같아 보였어 뭔가.
스트라이크 같은 거 맞아 맞아. 내가 올리면 스트라이크 될 것 같아. 오케이.
쌤쌤.
아니 거기로 가면 안 돼. 좀 올라간 데 있어.
아 nice ball.
너가 원하는 프레임이었어.
삼 루에 있어.
프레임이 너가 원한 거였어?
준아! 주자 삼 루에 있어. 이거 잘 줘야 돼 나한테.
원아웃 아니야?
원아웃 원아웃.
정현이 잡고 그다음 민상이.
아, 처음에 처음에
원아웃 원아웃.
아, 그 민상이가 아웃이 안 됐구나.
안돼 안돼 안돼. 야, 준우 자신 있게 해도 돼요. 일삼루 일삼루.
야 잘 줘 잘 줘.
아, 준우 자신 있게 그냥 뛰어줘.
네네. 괜찮아 괜찮아. 잡는 게 더 많아. 잡는 게 더 많아.
저 연예인처럼 하고 빡. 아, 그 누구였지 걔? 아, 맞다, 엠믹스.
어, 낙연.
인생 무서워.
인상이라서 위협이 안 된다.
뛰어봐 뛰어봐. 삼십 던지라 해.
실패 준아.
늦었지?
스윙 스윙 약간 돌았어. 스윙 약간 돌아갔어.
이렇게 돌아가는
그러니까 높은 거 그냥 바로 나가요. 바로 나가.
네, 깜식이는 삼 루까지 가져갑니다. 앞에 던진 거 뛰면 돼. 뛰어, 뛰어!
오!
스리 스리 스리. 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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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.
죽었어, 일로 죽었어, 일로 죽었어.
아, 아니 뭐해?
병살 병살.
아, 왜 안 뛰어요?
일로 나오시네.
아, 왜 애매하?